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이준석, 홍준표 가장 먼저 차기 대선 깃발 들었다. 경향신문에서 보도했습니다. 네, 정말 기가 막힙니다. 네, 국민들은 지금 생활이 다 파탄되고 있죠. 네, 이 많은 상가들은 공실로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집안 가족들이 자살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. 이 기회주의적인 발상을 가지고 있는 거죠. 지금 당장 윤석열을 체포하고 김건희 또한 반드시 규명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 허경영의 문제, 이 허경영이가 어떤 비유를 받고 있는가. 그래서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러면서 본인이 많은 이 특권을 누리고 있는, 그리고 심지어는 천사 매매, 천국 매매를 해도 아무도 건들 수 없는 저런 허경영이의 실체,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. 지금 대한민국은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대통령, 국회의원, 그리고 고위공직자에 대한 국민소환제, 그리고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, 그리고 국민 약 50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는 국민투표 시민발안제, 이것이 필요한 시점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